안녕하세요. 오늘 칠월 십일일 화요일 오늘의 알트코인은 아이콘으로 선택했습니다. 자, 이번 반등 구간 내 강한 움직임, 이백이 평 아래에서 강한 반등 움직임이 나온 부분들도 있고요. 반등 구간에서 거래량이 나온 측면 때문에 압도적인 거래량은 아닙니다. 그래도 다른 종목에 비해서 거래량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모습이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오늘의 알트코인 화면 보면서 이어갈게요. 지금 체크하는 거는 이번 반등 구간에서 유효한 반등이 이루어졌는지 여부, 그리고 어디 지점에서 반등이 나왔는지를 살피고요. 그리고 이번 반등이 지금 가려고 하는 목적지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는 정도입니다. 본 내용에서 이미 아이콘 같은 경우는 예, 뭐 K코인 여기에서도 이미 여러 개의 얘기를 했기 때문에 본질적인 뭐 펀더멘탈적인 요소는 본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고요. 오늘 부분들은 이번에 유월 말 칠월 초 반등 구간에서의 움직임 중심으로 얘기 드립니다. 차트는 일봉 차트 기준입니다. 아이콘 같은 경우에 지난 사월 달에, 지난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그리고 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 십이월 달 구간에서 거래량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량들이 아직 시세 분출이 명확하게 된 것 같지 않다. 예, 이런 측면들이 추가 상승의 관점에서 보게 되는 예, 근거로서도 볼 수가 있고요. 거래량적인 측면에서는 자, 현재의 움직임에서는 보면 지난 사월 달에, 사월 달에 강한 예, 추세 상승이 나왔습니다. 추세 상, 거래량이 터지는 추세 상승이 나왔는데, 어, 여기에서 보게 되면 예, 오월에, 오월에 중요값을 찔렀어요. 예, 찌르기만 했어요. 종가 확보는 못하고 꼬리로 찌르기만 한 겁니다. 그런 부분들 물론 이제 이렇게 해도 구간이 생긴 거기 때문에, 구간이 발생한 거기 때문에 여기에 구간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가시권 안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여기는 구간이 이미 가시권 안으로 들어와 있다. 그러면 이제 차근차근 밟아 나가는 과정들이 전개되는지를 봐야 되겠죠. 지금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에 대한 부분, 비트코인에 대한 부분들 모두 다 이십이 년도 오월의 구간에 대한 공략, 오월의 중요값, 구간 끝에 대한 공략 여부를 살피고 있다라고 예, 올 초부터 지속적으로 얘기 드렸고요. 아이콘 역시 이에서 자기 혼자 뚱딴지처럼 움직이는 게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 오월의 구간에 대한 공략 여부를 지속적으로 살피는 게 아이콘에서의 이번 반등에서의 움직임이고요. 그러면은 이번 반등이 나오기 전에 지지 테스트 과정에서 다 깨졌죠. 다 깨졌습니다. 다 깨졌고 추가 조정이 이어졌죠. 하단 변고까지, 오월에 하단 변고까지 추가 조정으로 전개됐습니다. 그게 일봉 차트에서는 이백이 평의 지지가 깨지는 과정으로 이어집니다. 이 움직임이 나오면서 이월의 구간 끝, 이월, 일월의 구간, 일월달, 이월달 구간이 서로 다르게 형성돼 있어요. 그리고 사월달의 구간, 그래서 아이콘의 이천이십삼 년도 움직임은 예, 좋습니다. 예, 좋은 움직임을 보였어요. 예, 이번 지지 테스트 과정에서도 이백이 평의 지지를 못 받으면서 추가 조정이 나온 측면이 있는데, 여기에 회복만 이루어지면 추가 상승 관점에서 충분히 예, 선행해서 다른 종목보다 좀 빠르게 갈 개연성을 같이 살펴도 무방하지 않겠나 정도의 차트입니다. 예, 그것 때문에 오늘 아이콘을 선택한 거기도 하고요. 이전에는 좀 명확하게 강세를 보인 종목, 그리고 거래량이 좀 큰 종목 위주로 체크를 했던 거고요. 이번 유월 달에 조정 이백이 평을 하방 이탈하고 이월에 구간 끝 이백팔십오 원 깨고 난 뒤에 조정 움직임이 자 일월에 구간 끝까지 예, 조정이 이어졌습니다. 일월에 중요값의 지지가 다 깨졌고요. 계속 추가 조정으로 이어졌고, 자 여기 이백십칠 원, 이백십칠 원은 공략하지 않았습니다. 이백십칠 원은 공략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십일월에 중요값 이백이십 원도 예, 공략하지 않았어요. 지지 테스트를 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백사십칠 원과 이백사십육 원의 지지가 깨지고 내려왔다가 다시 그냥 말아 올려버렸어요. 예, 명확한 지지를 확정을 짓고 갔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정도는 생각해 봅니다. 예, 그러면 여기는 안 오겠다라는 시그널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이런 자리는 예, 애매한 거죠. 애매한 거예요. 여기로 다시 올 개연성을 염두에 둘 수밖에는 없습니다. 지금 온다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 이 움직임이 강하게 위로 추세로 올라간자서 중요값들을 지지하는지 여부를 봐야 되겠죠. 이 과정에서 우리는 거래량이 예, 터지는지 여부를 봐야 됩니다. 거래량이 좀 미흡해요. 사실 아이콘이 거래량이 엄청 터진 게 아니거든요. 예, 근데 다른 종목보다는 거래량이 나왔다는 겁니다. 다른 종목보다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이번 유월달, 칠월달 구간에서 반등, 저점 조정과 반등 구간에서 어, 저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는 거는 거래량이 터진 종목을 우선으로 봐라. 값이 얼마를 가든지 간에 예, 그렇게 먼저 얘기 드리고, 아이콘 같은 경우는 조건을 만족한 거 동그라미를 친다면 아이콘은 한 삼각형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반등 과정에서, 반등 과정에서 일월의 중요값 그리고 십일월의 중요 이백사십칠 원에 대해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하지 않았어요. 그럼 여기 구간에 대해서 지지 테스트를 하나도 하지 않은 겁니다. 다 깨졌어요. 깨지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추가 조정이 안 나오려고 하면 위로 올려서 마지노선을 지켜야 되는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그럼 그 마지노선이 어디냐는 거예요. 그러면 이월 달에 구간 추가 조정을 하려고 하면 자 여기 위로 일단 올라갔지만 여기도 지지를 못 받았고요. 여기도 지지를 못 받았고 여기를 지지도 못 받았어요. 다 못 받았습니다. 예, 음봉으로 예, 종가가 깨지고 그냥 말아 올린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백팔십오 원 위로 올라와서 이백팔십오 원의 지지를 받는 모습이 전개가 되는 거를 사실상 이제 마지노선으로 봅니다. 여기가 추가 조정, 현재는 지금 딱 여기 이백팔십오 원에 있습니다. 현재 방송하는 현재 시간 기준 예, 이백팔십오 원 예, 딱 와 있는 상태인데 여기는 양봉으로 말고요, 예, 음봉으로 지지를 해요. 근데 앞에는 음봉으로 지지가 깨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건 불안하게 보는 거예요. 물론 여기가 두 번째이기 때문에 예, 여기가 깨져도 반등하는 모습으로 전개되는 건데 이 경우에는 여기로 다시 올 개연성을 염두에 둘 수밖에 없어요. 언제가 됐든 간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불안한 요소다. 불안한 요소다. 이 불안한 요소라고 제가 분석할 때 체크해야 되는 부분들의 종목들이 있어요. 요거 지지를 안 밟았다. 지지가 깨진 상태에서 밀어 올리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종목들은 다음 구간에 조정이 올 때는 좀 큰 폭의 조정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예, 그래서 위에 중요한 저항을 확인했을 때 예, 일단 포지션을 정리를 하고 예, 정리를 하고 좀 더 관찰을 해보는 게 어떨까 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밀어 올리고 있는 과정이니까 지지가 깨져도 밀어 올릴 거예요. 밀어 올린다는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에 추가 상승을 하려고 하면 아이콘에서는 추가 상승의 발판은 뭐 아이콘뿐만 아니라 모든 알트코인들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움직임에서 중요한 거는 자, 일월에, 일월에 혹은 이월에 상단 변곡입니다. 상단 변곡. 상단 변곡의 위로 올라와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일월에 상단 변곡 위로 올라야지 되돌림 축으로서의 작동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아이콘은 일월에 상단 변곡 삼백삼십, 삼백삼 원이 오월에 하단 변곡 삼백사 원하고 사실상 겹칩니다. 뭐 오월에 하단 변곡의 지지를 확보해야지 이십이 년도 오월의 중요값과 오월의 구간 끝을 공략할 수 있는 예, 발판이 되거든요. 그러면 사실상 아이콘은 삼백삼 원과 삼백사 원 위로 올라와서 지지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여기가 예, 스타트 라인이고 여기가 강한 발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를 공략하는 과정, 여기를 공략하고 지지하는 과정에서는 거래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아이콘의 일봉 차트 이백이 평이 정확하게 삼백사 원, 오월의 하단 변곡, 그리고 일월의 상단 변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뭐 이백이 평의 위로 올라와야지 추세 상승을 도모할 수 있는 측면을 보면 자, 여기에 대한 공략을 우리는 이미 알고 보는 겁니다. 자, 여기 위로 올라와서 올라와서 위에 앉는지 여부를 봐야 되죠. 그러면 올라앉는 과정들에서 예, 캔들의 두들김이 지금 현재 지금 전개되고 있는 모습이죠. 이때는 종가 확보가 안 됐고요. 자, 이때 양봉은 값을 보겠습니다. 이때 양봉에 이백이 평이 삼백 원이고 종가가 삼백일 원이에요. 예, 그럼 종가 확보했죠. 그리고 여기도 종가 확보했죠. 얘는 뭐 그냥 눈으로 봐도 종가 확보됐어요. 그러면은 세 번의 두들김이 있었는데 이백이 평을 하방 이탈하고 난 뒤에 세 번의 두들김이 있었는데 두 번이 종가 확보를 했어요. 양봉 종가로. 그러면 다음 네 번째 두들김 때는 돌파 개연성을 같이 볼 수 있겠죠. 이미 종가가 올라앉았다고 하는 부분들이 예, 얘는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시그널로서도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떨어질 수 있지만, 저항을 받고 떨어질 수 있지만, 예, 아직 차트가 거길 가지 않았으니까 캔들이 그 길을 공략할 개연성을 살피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을 같이 염두에 두고 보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금 현재 오십이 평에 하락각이 굉장히 강하죠. 예, 위로 올라왔다가 오십이 평이 그냥 급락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오십이 평을 올라앉으면 오십이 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하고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 오십이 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 과정이 여기 이월의 구간끝, 아까 제가 마지노선이라고 얘기했던 이백팔십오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 여기 오월의 하단 변곡 삼백사 원과 일월의 상단 변곡 삼백삼 원에 대한 공략이 사월의 구간 이탈 삼백오 원에 대한 공략하고도 같이 이어질 걸로 봐요. 그게 이백이 평에 대한 공략 여부입니다. 그러면 사월의 구간 이탈을 확보를 하는 시점에서는 사월의 구간 끝을 공략할 수 있겠죠. 물론 여기 이백팔십오 원 위로 올라앉아서 지지를 하면 이월의 중요값에 대한 공략 여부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이 움직임에서의 움직임이 예, 두들기는 움직임으로 전개될 거다. 전개될 거로 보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중요값 삼백삼십 원에 대한 부분도 여기 한 번에 캔들 구간만 만들어져 있으니까 여기가 저항, 여기 두 번째 돌파 여부 뭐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삼백삼십구 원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움직임으로도 이어지겠죠. 자, 이 움직임이 궁극적으로는 빠르게 전개되는지 빠르게 전개되는지 여부인데, 일단 우리는 여기 지지를 확인해야 되는 것, 그리고 삼백삼 원과 삼백사 원에 대한 지지를 확인해야 되는 것, 이렇게 두 가지의 지지를 확인해야 되는 포인트를 보고 보기 때문에 이거는 지지는 음봉이거든요. 그러면 음봉 캔들이 양봉, 음봉, 양봉, 음봉이 나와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최소 사 일이죠. 사 일이 소요되는 겁니다. 예, 이번 주말을 아이콘은 좀 살펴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때 이번 주말장에 진입하기 전에 아이콘이 삼백삼 원과 삼백사 원의 지지를 확정적으로 유지하는 모습이 전개되면 예, 아이콘에서도 추가 상승의 관점으로도 이제 본격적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번 주 움직임이 예, 위로 앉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일단 주중에는 전개될 것 같다. 예, 강한 상승세보다는 위로 올라 앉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이어질 걸로 본다. 그러면 추가 상승으로 이어지겠죠. 거기 위로 삼백삼십구 원 위로 올라오는 시점부터는 예, 상단 변곡 오백이십구 원에 대한 공략을 열어두고 봅니다. 여기에 대한 공략이 자, 오월의 중요값에 대한 예, 공략으로 이어지죠. 그러면 여기도 되돌림 축으로 전개될 수 있으니까 되돌림 축으로 전개될 경우에 값이 어디를 노릴 수 있느냐 봐야 되겠죠. 자, 여기에 되돌림 축이라면 대략 여기를 노리겠죠. 자, 오월의 구간끝. 자, 이렇게 우리는 이미 값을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에 이미 이 값들을 추출해 놓고 있고 캔들이 그런 값들을 밟으면서 가고 있다는 것을 또 한번 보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물론 여기에 맞춰서 그냥 무조건 희망해라 돌리라, 희망해라 돌리라 이런 얘기 아닙니다. 그런 관점에서 얘기 드린 게 아니라 유효하게 우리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 포인트들, 그리고 그곳에서의 우리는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관점에서 그 값들을 대입해서 보고 있는 거지. 그러면서 여기를 차근차근 밟으면서 구간을 열면서 가고 있구나, 이런 과정들을 살피시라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일월에 상단 변곡 삼백삼 원에 대해서 피보나치 값은 그럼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가?
그럼 이 점 육일팔 여기에 이미 공략이 종가가 올라와 있죠. 그러면 얘는 일 파와 이 파가 이미 형성이 된 겁니다. 그러면 다음 움직임이 뭐죠? 예, 삼 파와 사 파가 가는 걸로 보는 거예요. 혹은 삼 파에서 끊어지든지. 자, 그러면 삼 파의 가격이 얼마 붙어 있는지를 봐야 되겠죠. 피보나치 파동에서 삼 파 가격은 예, 오백오십구 원에서 육백삼십팔 원입니다. 이게 삼 파입니다. 오백오십구 원, 오백오십구 원에서 육백삼십팔 원이 삼 번 파동입니다. 피보나치 삼 파동이고요. 사 파동은 육백팔십칠 원에서 칠백, 칠백육십육 원이네요. 육백팔십칠 원에서 칠백육십육 원이 사 번 파동입니다. 예, 여기 삼 번, 사 번으로 가든지 되돌림 상승으로 가는 걸 얘기하죠. 그럼 여기 공략이 나온다는 얘기하고 이어집니다. 예, 이렇게 가든지 삼 번에서 끊기든지 삼 번에서 끊기든지 예, 삼 번에서 끊기면은 자, 여기 지지 테스트 다시 하러 오는 거예요. 사실상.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이 여기서 추가 상승으로 아이콘은 그냥 밀어 올리겠다 라고 하는 시그널을 언제 확인할 수 있느냐면 자, 팔백십오 원, 팔백십오 원 위에 양봉 종가가 형성이 되면 일봉 차트 양봉 종가가 형성되면 예, 얘는 조정 후에 추가 상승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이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게 이번 반등의 예, 첫 스타트를 끊었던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캐시. 그런 부분들로 지금 값들을 지금 차근차근 확인해 드렸어요. 그 방송에서 언급되고 있는 그리고 제가 기록을 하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메모를 하세요. 본인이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예, 꼭 메모를 해두시고 유효한 값에서는 예, 대응하셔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체크해 놓은 여기 화면에 나오는 모든 값에는 무조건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예, 무조건 반대매매가 나와요. 그럼 내가 판 가격 밑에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뭐 위로 올라와서 유효한 값들의 종가를 확보하는 값들이 모두 다 일봉 차트 값이니까 예, 너무 서두르지는 말자. 왜냐하면 여기 구간에서 매도하고 재진입하려면 상당히 스트레스 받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표값은 과매수를 타고 가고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예, 매매의 방식으로 접근하는 분들은 사실상 재진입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예, 특히나 자, 여기 팔백십오 원에 대한 일봉 차트 양봉 종가 확보하고 난 뒤에 조정 받고 나서의 반등은 천 원을 돌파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움직임이 전개될 수 있기 때문에 예, 너무 서두르지 마라. 조금 엉덩이를 무겁게 해서 봐도 된다. 왜냐하면 값이 밑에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얘기 계속 얘기 드리고 있어요. 리스크 대비 수익률, 리스크 대비 수익률, 요런 관점에서 지금 현재 살피고 있다. 딴 데 보니까 alt들 계속 보고 있죠. 영상 보시면 대략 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의 움직임이 나오더라. 최저점 기준으로 보니까. 그럼 최저점이 한 이백십칠 원, 이백십칠 원 못 터치 못했으니까 한 이백이십 원으로 잡았을 때 이백이십 원으로 여기 최저점이 이백이십팔 원이네요. 뭐 이백삼십 원으로 잡을게요. 그리고 여기에 대략 <clears throat> 사 하면은 예, 구백이십 원이 되죠. 여기 구간이 됩니다. 여기 구간이, 여기 구간이 되는 거예요. 그럼 세 배 정도 하면은 육, 구, 육백구십 원 정도 되죠. 육백구십 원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 번 파동에 오는 거죠. 예, 사 번 파동에 오는 겁니다. 그럼 여기 정도까지는 아, 차트가 올라올 개연성을 좀 열어두고 보자는 거예요. 무조건 올라온다는 게 아닙니다. 반등이 강하게 유동성 장세가 형성이 되면 자, 여기 구간으로 열어두고 봐도 좀 보자. 왜냐? 지금은 가격이 낮기 때문에 그래. 지금은 가격이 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구간에 왔을 때는 그러면은 어찌 되냐? 대응을 하셔야죠. 대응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움직임에 시세 분출이 나오고 나면 반드시 기간 조정이 따라옵니다. 기간 조정이 따라옵니다. 그 기간 조정 이후에 다시 재차 반등한다는 얘기지, 예, 이렇게 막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아이콘도 예, 좀 긍정적으로 살펴보자. 물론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일봉 차트 오십이 평 위로 올라오는 게 우선돼야 됩니다. 그리고 올라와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 자, 이월의 구간 끝, 이월의 구간 끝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진다는 거 영상 초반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여기가 사실상의 마지노선 역할을 하고 있다. 예, 마지노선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지금 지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런 내용들 살피시면서 아이콘에서도 예, 좋은 결과로 마무리 지을 수 있게 바랍니다. 고맙습니다.